좌파 쪽에서는 팬덤이 굉장히 강한 게 사실은 조국이에요. 조국이 이런 얘기 했더라고요. 이재명이 정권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노력할 거다. 근데 그게 얼마나 오래 가겠는가. 안녕하세요. 준철학관의 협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한 이재명과 그다음에 조국, 그다음에 김어준 이 관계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지금 뭐 한 일주일 전에 조국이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석방되면서 환호성을 올리고 막 난리가 났어 지금. 근데 이제 사실 이재명 입장에서는 조국이 만약에 석방이 됐을 때 어떤 궁합이 어떻고, 그다음에 변수는 뭐냐면은 이제 일단 우리나라는 5년 단임제이기 때문에 물론 개헌을 또 하려고 하겠지만은 아직까지는 단임제예요. 어쨌든 대통령이 되는 순간 한마디로 중고차가 되는 거야. <laughs> 예? 이제 대통령 딱 당선됐을 때 허니문 동안은 롤스로이스야. 근데 이제 허니문이 지나고 나면 중고차가 되는 거예요. 이제 차기 권력을 누가 질 건가. 근데 이제 이 영향력이 있는, 그래도 이제 좌파에서 이제 가장 사실은 유튜버 쪽으로 어떤 좌파 언론 쪽에서 김어준이가 사실 거의 뭐 이 상황 노릇하는 것처럼 어떤 개딸들이나 어떤 좌파 언론을 좌우지해요. 근데 김어준이는 저도 유튜버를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이 좌파들의 어떤 유튜브 특성들은 뭐냐면, 저도 그거를 되게 많이 걱정을 했어요. 정권을 잡았을 때 그 다음에 생각하는 거는 아, 이 정권을 절대 뺏기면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어쨌든 좌파 언론들이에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김어준이고, 그러면 김어준이가 과연 누구를 차기를 대통령으로 선택을 할 건가, 누구 밀어줄 사람, 누군가 또 하나의 어떤 팬덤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어쨌든 이 좌파의 유력한 대통령 후보를 만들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사실 제가 볼 때는 정청래도 사실 당대표로 만든 거는 사실 김어준이가 이제 언론을 근데 정청래는 약간의 팬덤이 약해요. 근데 조국은 또 틀려. 좌파 쪽에서는 팬덤이 굉장히 강한 게 사실은 조국이에요. 전라도 그 단양인가요? 어딘가 거기 군수 선거할 때 깜빵에 있으면서도 당선을 시켰어. 그만큼 팬덤이 세다 이 말이에요. 이재명이가 깨졌어요. 쉽게 말해서 죽은 제갈공명이 살아있는 사마중달을 <laughs> 이겼다 뭐 이런 옛날에 고사도 있는데, 그러면 과연 김어준의 어심이 어디 있는가? 뭐 정청래일까? 아니면 쉽게 말해서 추미애일까? 아니면 조국일까? 이게 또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조국을 8월 15일 날 한 게 이게 좋은 일인지, 이재명이한테 이게 나쁘게 작용을 해요. 사실 지금 민주당도 속을 들여다보면 되게 지금 시끄러워요. 겉으로는 예를 들어서 평온해 보이지만 완전히 지금 뭐 축제 분위기, 광화문에서 쉽게 말해서 임명식을 하고 국민 피 같은 세금을 가지고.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면 또 생각이 틀릴 수 있어요. 또 어쨌든 정권이라는 건, 권력이라는 거는 두 사람만 딱 손을 잡으면 쉽게 말해서 이재명을 탄핵시킬 수 있어요. 두 사람, 거기에 세 사람, 한 사람 더. 이 세 명만 딱 세 개만 모이면 이재명은 탄핵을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사법 리스크가 있거든. 재판만 이제 진행이 되면 무조건 탄핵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사실은 지금 정청래예요. 정청래가 확 삥 가가지고 확 돌고, 그 다음에 추미애가 삥 가서 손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쉽게 말해서 지금 국힘의 당대표 이 세 명이 딱 손을 잡으면 탄핵시킬 수 있어요. 그게 사실 이재명이가 사실 제일 위협 스토리. 그러니까 이재명이 생각할 때는 쉽게 말해서 지금 생각이 많을 거예요. 야, 이거 사면을 해줘야 돼? 조국을? 근데 조국하고 사실 제가 좀 이따 풀어보겠지만 궁합은 사실 좋아요. 서로 윙윙하는 궁합이에요. 근데 나올 때는 조국이 이런 얘기 했더라고요. 이재명이 정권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노력할 거다. 근데 그게 얼마나 오래 가겠는가. 이재명 스스로 이제 아, 나는 토끼굴을 파놓는다 할 거예요. 영리한 토끼는 원래 굴을 세 개를 파놓거든. 숨을 수 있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조국을 택한 건데, 그럼 나중에 예를 들어서 조국이 차기에 대통령이 되면 이제 그걸 이재명은 제일 가장 유력한 그 시나리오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나를 사면해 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생각도 했을 거고. 근데 그게 굉장히 지금 오판이다. 민주당을 완전히 갈라놓는 패다 이거는. 근데 이제 김어준이한테 많이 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국 사주를 풀어보면서 김어준도 제가 사주를 좀 뽑아왔는데 그것도 시간이 되면 좀 해드릴게요. 이 어심이 명심보다 이 어심이 어디로 갈까? 정청래로 갈까? 아니면 조국으로 갈까? 그게 좀 궁금해서 조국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조국 사주도 원래는 경금일주는 아니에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이 사주에서 이제 접이빌에 따라서 하루 전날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접이빌이라는 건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일이 제가 방송으로 설명을 못해요. 근데 이제 지나온 걸 이렇게 쭉 보면은 접이빌에서 제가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시간만 알면 접이빌 계산을 딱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지나온 걸 보니까 하루 전날을 보는 게 맞겠다 하고 제가 풀어봐 드릴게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 사주는 항상 제가 쭉 한 5년 동안 겪어보면서 제가 조국 처음에 그 서울대학교에서 잘린다, 1월달에 잘린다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예언을 맞았어요. 그 맞은 이유가 이날로 봐서 그런 거예요. 이 사주에서는 항상 토가 들어오면 나빠. 땅이 들어올 때 제일 나빠요. 근데 이 땅이 대운에서 한번 들어왔었어요. 한 6년짜리가. 그래서 완전히 관재구설로 헤맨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5년 전에도 조국 사태 일어날 때 서울 잘리고 제가 했을 때 다 맞았어요. 그럼 이 사주에서 한번 풀어볼게요. 왜 그런지. 이 사주는 예를 들어서 땅이 되게 많은 사주예요. 한마디로 축축한 땅이에요. 한마디로 습기가 많은 땅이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일에 있는 이 축은 되게 기운이 세요. 이 축이라는 거는 일에 있다는 건 뭐냐면 얼어있는 땅인데 흙하고 물하고 얼어있는 땅이에요. 거기에 이 사화 안에는 무토가 있기 때문에 뜨거운 산이 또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화 안에는 쉽게 말해서 평화가 있어요. 햇볕이 짱짱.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또 나무가 또 큰 묘목 안에 갑목이 있고, 그 다음에 을목, 지장간 안에 을목이 또 있고, 천간에 또 을목이 투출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 기토 땅이라는 건 나무를 되게 잘 키우는 땅이야. 그 다음에 햇빛이 있어. 그럼 부족한 오행은 어쨌든 이 땅을 식힐 수 있는 비가 와야 되고, 이 나무를 잘라줄 칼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땅이 본인이야. 형제가 아니고 친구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사주도 사실은 같은 남자들끼리는 도움은 별로 안 된다. 인기가 별로 없다. 그 다음에 이 햇볕이 엄마예요. 문서고 공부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어쨌든 이 땅을 식히려면 비가 와야겠죠. 이 비가 부인이에요. 여자고 재물이고 아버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쨌든 부인이 죄를 둘러쓰고 가서 한 4, 5년 살았죠. 처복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자한테 인기도 좋고, 또 아버지 복이 뭐 운봉학원 거기 뭐 아버지 그 어떤 재산도 받고 아버지 복이 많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를 잘라줄 이 칼이 아랫사람이에요. 진로운이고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금이 없는 사람들은 진로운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돌아다녀. 활동을 해야 돼. 아마 깜빵했을 때 죽을 마셨을 거예요. 본인은 쉽게 말해서 뭐 운동도 한다 그러는데 이 사주는 제일 갇히는 걸 싫어해. 그러니까 나오니까 지금 야호하고 이제 소리 지를 만해요. 왜? 돌아다녀야 되거든, 이 사주는. 왜냐면 칼이 있어야 이 나무를 자르거든. 이 나무가 이제 본인한테는 자식이에요. 관운이고 직장이고 명예고 자존심이고 체면이고. 그러면 땅이 뜨거워지고 땅이 많아지면 이 나무가 어때요? 물이 없기 때문에 죽어버려. 자식까지도 같이 부인까지 다 나빠진다. 땅이 들어올 때는. 근데 이 사주에서는 좀 대운이 60세 전에 뭐가 들어와 있냐면 술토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본인이 태어난 날이 축이야. 이게 두 개가 합쳐지면 이걸 역학에서는 삼형살이라고 그래요. 이 삼형은 되게 나빠요. 이 삼형 안에는 수옥살이 들어있어요. 수옥살. 이 수옥살이랑은 갇히는 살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은 갇혔어야 돼. 근데 이게 6년짜리였거든. 근데 끝난 게 60세에 끝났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제가 60세 전에 무조건 집어넣어야 된다. 운이. 어쨌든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은 운이 좋아요. 60이 넘어가면서 이 계유 임신 80의 신 앞으로 25년 동안 이 물하고 칼이 들어와요. 그러면 이 사주도 쉽게 말해서 차기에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주. 근데 이제 호랑이가 이제 한마디로 이제 운이 좋은, 이재명이도 지금 대운은 좋아요. 이렇게 대운이 좋은 사람이 서로 권력을 한 나라에서는요, 두 마리 이 늑대가 있을 수가 없어. 서로 싸우게 된다 이 말이에요. 운이 좋기 때문에. 차기 벌써부터 이제 차기 권력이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세월은 금방 가요. 근데 올해 운은 사실 을사년이에요. 근데 이 사주에서는 이 쉽게 말해서 사화 안에는 병화가 들어있다 그랬죠. 근데 이 축중에는 신금이 있어. 이 사주에서도 병신합수에서 물이 만들어낸 거예요. 대운에서 물이 들어와 있는데, 근데 이번 달이 갑신달이에요. 지금 칼이 들어와 있는 거다. 진로운이 열렸다. 칼이 잘라졌다.
그래서 석방이 된 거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앞으로 운 좋아요. 물론 보수 쪽에서는 좀 이 얘기 들으면, 근데 저는 술사면서 역학자이기 때문에 사주는 거짓말로 풀 수는 없어요. 사실 운 좋은 건 맞아요. 근데 김어준이 사주를 풀어보면 이게 재밌는 게, 그럼 이재명이는 어떠냐? 이재명이는 사실은 땅이 없어요. 나무가 되게 많아. 물도 많아. 그 다음에 햇볕이 없어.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이재명이한테는 쉽게 말해서 이 조국한테는 이재명이는 이 물이 많기 때문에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완벽한 궁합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쪽도 나무가 많고 이쪽도 나무가 많고, 그러니까 이 정도는 50% 정도 궁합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좋지는 않다. 근데 또 한 사람 김어준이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좀 풀어드릴게요. 이 김어준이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무신계해 정미야. 근데 이 사주에서는 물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럼 누구한테 어심이 가겠어요? 사실 물 많은 이재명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요번 달은 갑신달이에요. 갑목이 들어와 있던 거예요. 이 사면할 때. 그러면 잘못된 시기에 나쁠라고 지금 본인한테 나중에 나쁠라고 사면이 된 거예요. 근데 김어준이 보면은 지금 무신 계해 이 월에 한 40% 물을 갖고 있어요. 또 칼도 갖고 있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조국한테는 궁합이 100점이에요. 그러면 김어준이는 예를 들어서 이 좌파 정권을 계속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무조건 조국을 밀어요. 그러면 또 한 사람 있죠. 지금 부푼 꿈에 담겨있는 정청래. 정청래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예쁜 반지가 땅속에 묻혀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자세히 푼 거는 다음 주 화요일 날 자세하게 푼 게 나올 거예요. 오늘은 이제 저거 하기로 하고, 예를 들어서 이 사주에서는 이 반지가 이 땅에 묻혀 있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도 물이 필요해요. 그래야 이 땅이 씻겨 나가서 반지가 반짝반짝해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정청래도 어쨌든 물이 필요한 거야. 그러면 어쨌든 정청래하고 또 이재명이하고도 사실은 궁합이 좋아요. 정청래는 땅이 많고 이재명이 없는 땅을 가지고 있고, 또 이 물이 필요한데 이재명이가 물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는 궁합이 나빠. 정청래하고 조국하고 이렇게 만나게 되면 이 땅이 많으면 이 금이 튀쳐나오지 못해요. 이 땅에 묻혀버린다고. 그럼 조국이 사면됨으로써 완전히 정청래는 땅속에 묻혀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심이 이 쉽게 말해서 김어준이 어심이 어디로 갈 건가? 김어준이 입장에서는 쉽게 말해서 나무가 많은 사람이 좋은 거예요. 그러면 조국한테 어심이 간다. 그러면 정청래가 가만 안 있겠죠? 그럼 누구하고 손을 잡겠어? 추미애하고 손을 잡겠죠? 근데 추미애는 또 땅이 많아. 정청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음에 또 이제 사주를 풀어보면 알겠지만은 아마 쉽게 말해서 좀 시간이 더 있어야 돼요. 대운이 들어오려면 한 3년이 지나야 돼. 그러면 어쨌든 지금 좌파 쪽에서 차기 김어준이가 밀 수 있는 사람은 조국이다. 그러면 이재명이하고는 알력이 생기겠죠. 김어준이 쉽게 말해서 이제 이재명을 알게 모르게 깔 거란 말이에요. 조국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세월이 이제 흘러보면 재밌게 돌아가는 걸 알 거예요. 국민의힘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어쨌든 하나로 뭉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예를 들어서 지금 남한 체제가 싫고 북한 되게 좋아. 그러면 다 팔고 팔게 해주고 북한에 가서 이주할 수 있게끔 해주면 돼. 거기 가서 살면 돼.
여기서 자꾸 이렇게 나라 혼란스럽게 하지 말고 그렇게 하면 돼요. 또 북한에서도 아, 남한이 좋으면 남한 와서 살면 돼. 그런 식으로 가야 돼요 이제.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도 자꾸 내부 총질하고 싸움질하려고 자꾸 이렇게 서로 다투려고 그러면 그냥 민주당 가면 돼. 괜히 보수 국민들 속 시끄럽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한 두 달 이제 넘게 이제 살고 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다 알게 된다고 제가 노상 얘기를 했어요. 제가 한 1년 전, 뭐 2년 전부터. 근데 이재명이도 예를 들어서 9월 또 나무가 한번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9월 7일에서 9월 18일 요때가 트럼프하고의 어떤 정상회담 결과가 그때 다 나올 거야. 그러면 지지율은 순간 폭락할 것 같다. 그래서 보수 국민들은 조금 참고 인내하고 그냥 리모컨 그냥 던지지 마시고 TV 보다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자기 할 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뭐 세금을 알게 모르게 올릴까 뭐 이런 거 감시하고 그런 것만 할 줄 알면 돼요. 세금 올리나 아니면 또 정말 이 나라가 너무 반대쪽으로 할 때는 또 시위도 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안정을 기해서 참고 있을 때 그렇다 그래서 뭐 과격하게 나와서 시위하고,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절대 권력자 정치인들 위해서 시위하거나 뭐 해서 깜빵 가면 안 돼. 그거는 아주 나쁜. 국민들은 예를 들어서 열심히 일해서 정말 피 같은 돈을 세금으로 내서 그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정치인들이 정치를 하는 거예요. 뭐 국민들 잘 살게끔 하려고. 근데 이상한 쪽으로 자꾸 헛돈을 쓰고 돈 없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리고 제가 살아오면서 정말 이렇게 정말 우리나라에 배신자들이 많은 거예요. 윤 대통령이 대운이 이렇게 지나갔다고 이렇게 많은 사람이 배신을 하고 배반을 하고, 아니 선물을 줄 때는 자기네들 이익을 보려고 선물을 준 거 아니에요. 그걸 또 배신을 때리고. 나 태어나서 이렇게 정말 배신을 많이 때리는 이런 걸 처음 봤어. 선과 악은 종이 한 장 차이예요. 또 선인과 악인도 종이 한 장 차이야. 진짜 자연의 요만한, 진짜 그 자연의 요만한 일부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하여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